사도는 유전, 이 생식세포 형성과 유전적 다양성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세포주기인데요. 세포주기는 셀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주기는 돌아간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지원 에스, 지투 엠 이렇게 계속 지원 에스, 지투 엠, 지원 에스, 지투 엠 이렇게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주기를 갖는다라고 해요. 자, 그럼 세포 분열을 왜 하는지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세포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사람이라고 하는 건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들 모두 다 하나의 수정란에서부터 태어나게 되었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세포수가 몇 개가 될까요? 한 육십조 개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사이즈에 이제 비해서 세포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는 것인데 어떻게 하나의 세포에서 이렇게 많은 세포를 가지게 되었을까? 그것은 바로 세포 분열 때문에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포가 무조건적으로 쪼개지기만 되면 여러분들 아주 비루할 만큼 사이즈가 작겠죠. 근데 사실은 그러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포가 어느 정도 커졌다가 다시 두 개로 쪼개지고 다시 어느 정도 커졌다가 다시 쪼개지고 다시 어느 정도 커졌다가 다시 쪼개져요. 이러한 과정이 모두 다 세포 분열 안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크기에 도달한 세포는 생장을 멈추고 분화하는 세포 분열을 하게 되는데요. 세포의 물질 교환의 효율성을 위해서 일정 크기에 도달하면 두 개의 세포로 분열을 하는 것을 우리는 세포 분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세포 분열은 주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만약에 얘네들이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분열을 하면 그건 바로 암이에요. 그래서 적절하게 시기가 되면 다시 분열을 멈출 수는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포 주기의 내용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포 분열을 통해서 새로 생긴 딸 세포가 생장하여 다시 분열을 마치기까지 과정이에요. 여기 필기 내용을 잠깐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세포 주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분열을 준비하는 시기와 그 다음에 분열을 하는 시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분열이 중요하니까 분열기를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분열기와 분열기 사이에 준비하는 시기다라고 해서 사이 간자를 쓰는 간기가 있습니다. 이제 사이 간자는 사실 영어로의 요 차이라고 말하는 그 갭이라고 하는 그 갭에서 따왔고요. 분열은 mitosis라고 하는 M자에서 따왔어요. 이 간기라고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로 특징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지원, 에스, 지투로 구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지원과 지투는 당연히 갭에서 따왔어요. 그런데 S는 무엇이냐? 바로 synthesis, 합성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에 얘네들을 지원하고 지투를 따로 분리를 해준 거거든요. S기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까 전에 내용을 살펴보았다시피 이제 얘네들이 한 가닥에서 두 가닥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었을 때 여기 중간에서 디엔에이를 복제하는 요 과정, 나 지금 오른쪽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두 배로 복제하는 이 과정이 이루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만약 얘네들의 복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된다면 이제 분열을 중지하고 세포 사멸의 길, 즉 죽음의 길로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S기를 중간에 한번 넣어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원기의 특징부터 먼저 살펴보게 되면 지원기는 세포가 생장이 가장 활발하게 되는 시기고요. S기는 디엔에이를 복제한다. 지투기는 방추사를 구성하는 단백질을 합성한다 라고 했었죠. 이때 중요한 것은 방추사를 구성하는 단백질, 즉 재료를 만드는 것이 방추사가 등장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실 모양이 된 것이 선명하게 보이는 이 염색체라고 하는 거 언제 등장한다? 바로 분열기 때 처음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고요. 방추사라고 하는 것도 M기 시기에 관찰이 됩니다. 이제 이 M기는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하나는 핵 안쪽에서 일어나는 핵 분열과 마지막으로 세포가 두 개로 똑 하고 떨어지는 세포질 분열, 크게 두 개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핵 분열은 염색체의 행동에 따라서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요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았었습니다. 뒤쪽에서 할 거니까요. 우선 큰 개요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과학자들이 관찰을 해보았어요. 과연 이 시기상으로 어느 정도의 이제 세포수들이 관찰이 되느냐. 이걸 왜 관찰을 하게 되었냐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하나의 교실 안에 있어요. 이 교실 안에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 연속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데 계속 계속해서 관찰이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관찰이 되나 했더니 선생님이 이 교실 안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주기적으로 찍는 사진에 여러 차례 관찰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잠깐 들어왔다 나간 학생들이에요. 그럼 어때요? 촬영하는데 한 사진이 한두 장 정도밖에 출연을 안 하겠죠. 이것처럼 많이 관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길었다라는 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니까 지 원, 에스, 지 투, 엠 이렇게 되었었을 때 많이 관찰이 됐다, 세포수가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건 이만큼의 시기가 길다라고 하는 말이고요. 얘네는 요만큼 짧기 때문에 관찰될 수 있는 세포수가 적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 원, 에스, 지 투, 엠기를 어떻게 설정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세포 하나당 디엔에이 값을 일, 이로 상대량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지 원기를 일, 이라고 한다면 에스기를 거치면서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사 이에서 복사가 쭉 되겠죠. 이 복제가 되고 나면 이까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까지 되고 난 다음에 유지가 되는 게 지 투와 엠기가 되겠죠. 다시 엠기의 끝이 되면 다시 나누어지게 될 테니까 다시 요 지 원기 시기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세포의 수를 측정을 해보았더니 지 원기가 사백 개, 예를 든 거예요. 그 다음에 에스기가 요만큼, 그 다음 지 투와 엠기가 요만큼. 그래서 가장 긴 시기는 언제였다? 지 원기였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었고요. 오른쪽에도 내용을 정리해놨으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에서 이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 시기에 바로 중간에 에스기가 걸쳐져서 있겠죠. 당연히 세포가 자라나고 구성하는 단백질도 합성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의 목적인 분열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이가 다시 일, 일로 나누어지게 될 건데요. 그 사이에 핵분열과 세포질 분열로 구분을 할 수 있게 되고요. 핵분열은 염색체 행동에 따라서 전기, 중기, 후기, 말기. 세포질 분열은 식물이냐 동물이냐에 따라 달랐어요. 그래서 뒤쪽에 사십삼 쪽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간기 시기부터 먼저 살펴보게 되면요. 간기 시기는 유전물질이 염색사, 즉 실의 형태로 존재해요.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뉴클레오솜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뉴클레오솜들이 이제 코일처럼 감겨져 있는 것이 염색사가 되겠고요. 얘네들은 분열을 거듭해도 염색체 수와 세포 소기관 양 등이 거의 변화가 없는 이유가 바로 간기 시기에 여러 물질들이 이미 다 준비가 끝났기 때문이에요. 자, 지 원기 시기는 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생장하는 시기이고 에스기는 디엔에이 양이 두 배로 복제, 여기가 제일 중요하죠. 지 투기는 방추사를 구성하는 단백질이 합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재료 준비가 모두 다 끝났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분열기에서 염색체가 등장을 하면서 핵분열과 세포질 분열이 이제 되고, 우리가 염색체로 관찰이 가능한 시기는 바로 분열기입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포주기 저해제예요. 얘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니까 반드시 체크해 두고 가세요. 자, 저해제라고 하는 것은 뭘 멈추는 것인데요. 어떻게 멈추는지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우선 그 해당하는 시기 자체를 억제할 수도 있고요. 또는 그 시기에서 다음 시기로 넘어가는 것을 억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크게 구분을 하지는 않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시기에 세포가 증가했는지를 살펴보면 어느 시기에 저해제를 넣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얘가 정상적인 상황이었었는데요. 지금 집단 B의 경우에서는 지 원기의 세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 S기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이다. 얘는 왜 S기가 많아졌을까? 그것은 바로 이 시기 다음 시기로 넘어가지 못해서 여기에서 점차 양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이건 마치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들이 앞에서 교통사고가 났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교통사고 전까지 있었던 차들이 어때요? 시간이 지나면 이 앞에 다 모여 있겠죠. 그럼 여기가 정체, 여기는 어때요? 황량할 정도로 뻥 뚫려 버리게 되겠죠. 이런 거랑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이쪽에 많아졌을까? 그것은 바로 앞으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가 차량 정체하듯이 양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걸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 투기에서 M기가 피크를 찍었었던 이후로 그 다음 시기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이다. 지 원기로 넘어가지 못했거나 지 투에서 M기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렇게 세포수가 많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체세포 분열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 건데, 체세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자, 체세포라고 하는 것은 체, 내 몸 체자이고요. 내 몸의 조직이나 기관을 구성하는 세포고, 얘네들은 당연히 엄마에게서 한 쌍, 아빠에게서 한 쌍을 받았기 때문에 N씩을 받았기 때문에 쌍으로 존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체세포에는 내가 맨 처음에 태어난 수정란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개체 염색체 그리고 개체 유전자가 모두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를 기반으로 우리가 체세포 분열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 것인데, 그 전에 먼저 생식부터 먼저 단어를 살짝 알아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무성생식과 유성생식이 있어요. 무성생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똑같은 체세포 분열인데도 얘네들은 단세포라서 두 개로 쪼개지는 순간 세포 분열이 곧 생식이 되는 것이고요. 부모와 자손의 유전정보가 같아요. 반면에 유성생식의 경우에서는 정자와 난자를 만들어서 자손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체세포 분열로 만들 수가 없고, 정자와 난자는 특별히 감수 분열이라고 하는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 중에 체세포 분열부터 먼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체세포 분열의 경우에서는 내가 태어났을 때 엄마에게서 받은 한 벌, 아빠에게서 받은 한 벌, 총 이엔을 구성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나를 구성하는 것도 시작과 끝이 모두 다 동일해야 되겠죠. 내가 태어났었던 수정란 그리고 지금 현재 나 모두 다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엔에서 이엔 염색체의 수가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간기 시기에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전기 시기에 이제 핵막이 사라지게 되면서 중간에 이제 동원체와 방추사가 결합을 하게 되고 염색 분체가 나누어지게 되면서 핵막이 다시 형성이 되고 난 다음에 풀어지고 나고 이쪽은 이제 잘리게 되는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염색체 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전기 시기부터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전기는 핵막이 사라지고 두 개의 염색 분체로 구성이 되어서 있었던 염색체가 이제 응축이 되면서 관찰이 되죠. 그 다음에 방추사라고 하는 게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중기 시기에는 이제 중앙에 상동염색체가 배열이 되고요. 후기 시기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말기 시기에는 이제 세포질 분열이 시작이 되면서 결국에는 끝날 때쯤에 동물세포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식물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분열이 된다라고 하는 점이 특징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그림이다. 그림과 그래프를 잘 내용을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요거 내용 쓱 이해해 보시고요. 처음에 시작이 일이었어요. 두 배로 복제가 되고 쭉 내려가다 염색 분체 분리, 그 다음 다시 말기 때 다시 원래 시작 일과 일로 끝나게 됩니다. 자, 그에 반면에 감수 분열의 경우에서는 이제 원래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이엔은 사십육이었었죠. 엄마, 그 다음에 아빠, 얘를 자손을 두 개 다 만들게 되면요, 사 엔 자녀가 돼요. 이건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욕심을 버려서 이엔에서 엔, 이엔에서 엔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을 합쳐서 이엔의 자녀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것처럼 엄마가 난자를, 아빠가 정자를 만들 때 이엔에서 엔이 되는 이 과정, 숫자가 줄어들었다. 감수 분열이다. 다른 말로 생식세포 정자와 난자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생식세포 분열이라고도 부릅니다. 특징은 생식세포 염색체 수는 체세포의 절반이 되겠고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체세포 분열에서는 간기, 전중후말, 전중후말 총 두 번의 분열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기는 일 회, 감수 일 분열과 감수 이 분열로 구분을 하고 있고요. 감수 일 분열의 경우에서 이엔에서 엔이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때 상동 염색체가 분리가 돼요. 여기서부터 내용이 좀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감수 일 분열을 보면요, 전기 시기에 이가 염색체가 등장을 해요. 지금 여기에 보이지 않는 간기는 이미 체세포 분열과 내용이 똑같아서 쓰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 이가 염색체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상동 염색체 두 개가 접합한 거예요. 접합했다. 그래서 여기 중앙에 이렇게 배열이 되고 나면 상동 염색체가 분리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죠. 그럼 이렇게 나누어진 이 한쪽에는 일 번, 이 번. 이 한쪽도 일 번, 이 번. 그래서 원래는 일, 일, 이, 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 지금 상동염색체 번호예요. 일, 이, 일, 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엔에서 엔으로 상동이 더 이상 없어졌다라고 해서 이엔에서 엔으로 줄어들게 됐습니다. 그 다음 감수 이 분열 땐 체세포 분열과 동일하게 염색 분체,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며 염색체 수의 변화가 없다라고 했었었죠. 그래서 N, 인 네 개의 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간기 시기에는 체세포 분열과 동일하게 세포가 생장, 지 원기, 디엔에이 복제, S기, 방추사 구성 단백질이 합성되는 지 투기가 있고요. 감수 일 분열 때 상동 염색체가 분리가 되면서 이엔에서 엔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감수 이 분열 때 염색 분체가 되면서 엔에서 엔이 되는 것이 특징이 되겠죠. 그래서 총 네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원래 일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로 됐다가 일로 되고 한 번 더 분열을 해서 일로 이제 일에서 영 점 오가 되면서 시작에서 절반으로 딱 줄어들게 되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유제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천십구 년 시월 학평 십삼 번 문제였는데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올라갔었다가 생식세포까지 만들어내요. 수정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어떻게 여기와 여기로 구분을 할 수가 있냐면 복제가 될 때 시간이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디엔에이가 복제가 될 때는 어슷하게 올라가는 반면에 수정할 때는 순식간에 올라가 되, 올라가게 되는 것을 관찰을 할 수 있어서 이때가 수정을 한 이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고요.
똑같은 문제인데요. 십칠 년도 시월 학평가 보면요. 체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 감수 일, 감수 이 분열, 그 다음에 수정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세포 분열은 총 이 회가 일어났습니다. 삼 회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을 하면 결국에는 무엇이 좋냐? 결국에는 모체에 이제 부모의 절반 염색체를 갖게 되겠고, 결국에 수정으로 만들어진 자손은 염색체 수, 디엔에이 양이 결국에는 엄마의 나중에 이제 수정으로 만들어지게 되면 이엔 상태가 되면서 염색체 수, 디엔에이 양이 일정하게 세대를 거듭해도 일정하게 이렇게 되면 사 엔이니까 일정하지 않죠. 근데 이엔에서 N, 이엔에서 N 합쳐서 이엔이 되게 되면 세대를 거듭해도 디엔에이 양이 일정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종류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같은 부모로부터도 다양한 형질의 자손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 내용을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체세포 분열은 온몸에서 일어나게 되고요. 우리가 팔만 자라거나 다리만 길어지거나 그러지 않죠. 온몸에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반면 생식세포 분열의 경우에서는 정소, 난소, 미시, 꽃밭같이 생식기관이 정해져 있어요. 거기에서만 감수 분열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간기는 동일하게 한 번 일어난다는 그 특징이지만 체세포 분열은 분열 횟수가 일 회, 생식세포 분열은 연속 이 회, 간기, 전중후말, 전중후말 이렇게 이루어져 있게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세포 분열 한 번에 두 번, 얘는 분열이 두 번 일어났으니까 네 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상동염색체가 결합을 하지 않는 체세포 분열인 반면에 얘네는 결합해서 이가염색체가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었었고요. 체세포 분열은 이엔에서 이엔, 감소 분열은 숫자가 줄어들어야 되겠죠. 이엔에서 엔으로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자, 선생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가 되었다라고 했었었죠. 자, 여기 내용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 원, 엠 원, 엠 투 생식 요렇게 네 개 살펴봐라 라고 했었었고요. 시기상에서 원래 실제로 지원기는 뭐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이제 가독성을 위해서 그림을 그려놔 봤다. 그래서 지금 요 내용 아마 프린트에 모두 다 정리가 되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보게 되면 엄마에게서 받은 일 번, 이 번, 아빠에게서 받은 일 번, 이 번 얘네들이 두 배로 복제가 되면서 나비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 이가염색체가 등장을 했어요. 이가염색체가 분리를 하면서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니까 이엔에서 엔으로 줄어들고요. 이 엔짜리가 또 염색 분치가 되면서 엔에서 엔, 그래서 지 원, 엠 원, 엠 투 생식 이 그림에 대한 걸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 이렇게 다양한 자손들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러한 것들이 서로 다른 정자, 난자가 결합을 하게 되면서 다양한 조합으로 만들어질 수 있게 되고, 이렇게 유전적으로 다양한 집단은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남을 자손이 있을 가능성이 훨씬 증가할 수 있어요. 얘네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오 단원에서 유전적 다양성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선지 정도로 출제될 수 있으니까 이 문장까지 체크 잘 해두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사람의 유전에 대해서 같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